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솔로가 되고 싶어도 될 수가 없다! 안녕하세요, 못해솔로 김선생입니다. 여러분이 연애를 하다 보면 여자분들의 멘트들 중에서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 따위 말을 하는걸까? 라는 도대체 속을 알 수가 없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말들이 아주 아주 많을 겁니다. 뭐 행동들도 많을 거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말과 행동들 때문에 여러분의 속은 그냥 타들어가 버리게 됩니다. 하루하루가 정말 고통스럽고 이 여자분 때문에 어쩔 줄 모르는 일상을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고통이 곧 저의 고통이기 때문에 생각하니까 저의 마음까지도 아주 아픕니다, 여러분들. 지금 당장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로 해주시고 영상들 꾸준하게 따라오시다 보면 점점 그 아픔들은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연애를 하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얼른 구독, 좋아요 찹찹찹 눌러주세요. 다 잘 풀릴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하던 얘기를 한번 해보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여자분들이 하는 이해가 되지 않는 말과 행동들 중에서도 단연코 여러분이 가장 짜증나고 헷갈리는 말들 중에 하나는 이걸 겁니다. 여러분이 여자분에게 이렇게 좋아하는 여자분이 생겼다. 뭐부터 하세요? 밥 약속이나 커피 약속 잡죠. 그쵸? 그거 약속 잡을 때 여자분이 하는 바로 이 말이요. 아직 어떻게 될지 잘 몰라가지고 제가 스케줄 보고 말씀드릴게요. 그때 돼봐야 알 것 같아요. 이런 거 있잖아요. 그쵸? 어때요, 여러분들? 바로 공감돼 버렸죠? 하하, 진짜 듣는 것도 아니고 제가 그냥 말을 대신해서 하는 건데도 벌써부터 열이 받네요. 무슨 한 달 뒤에 약속도 아니고 일주일 뒤쯤에 밥 먹자는 말인데 일주일도 안 남은 일정들이 아직도 안 정해졌다? 그게 말이 될까요, 여러분들? 아유, 차라리 그냥 싫으면 싫다고 얘기를 하지 도대체 여자분들은 왜 저렇게 말을 하는 걸까요? 아니, 여러분은 아주 별로라고 생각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왜 저렇게 애매하게 말할까? 아주 아주 답답하실 겁니다. 여자분이 저런 이상한 말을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자기가 1순위로 생각하는 남자와 약속이 아직까지 확정이 나지 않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 얘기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늘 얘기를 하지만 여자분들은 절대로 여러분과만 연락을 하고 있지 않는다. 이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수많은 다른 남자분들과도 연락을 하고 있고 그런 수많은 남자분들이 여러분들의 안 보이는 경쟁자예요. 여자분이 예쁘면 예쁠수록 눈에 보이지 않는 경쟁자들이 아주 많다고 보시면 되겠죠? 어쨌든 그 중에서도 여자분이 가장 만나고 싶은 1순위 남자분과 약속이 여러분이 데이트 신청을 하는 그 시점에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자분들은. 데이트를 우리가 이제 하기 전에 남자 같은 경우에 어때요? 우리가 맨날 데이트 신청하죠. 아주 지겹긴 하지만 우리가 맨날 만나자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남자들이랑 좀 다르죠. 남자들과 다르게 웬만해서는 물론 여자분들도 먼저 데이트 신청을 정말 남자분이 마음에 들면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그리고 자기의 포지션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약간 가치가 높은 여자분들은 남자분들이 마음에 들더라도, 자기가 남자분이 마음에 들더라도 먼저 약속을 절대 신청하지 않고 남자가 약속을 잡아주길 기다립니다. 때문에 자기가 가장 만나고 싶은 1순위의 남자가 남은 일주일 동안 혹시 데이트 신청을 해줄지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약속에 바로 대답을 해주지 않는 겁니다. 만약에 1순위 남자가 만나자고 한다면 여러분과의 약속 따윈 안중에도 없어지면서 그냥 바로 그 남자 만나러 가게 되겠죠, 여러분들. 아주 슬프지만 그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때 돼봐야 알 것 같다라는 그런 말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저런 말을 하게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이미 약속이 꽉 차 있긴 한데 파토가 날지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여지를 남겨두는 겁니다. 남자분과의 선약이 그 파토가 나게 되면 여러분으로 바로 그냥 땜빵으로 채워버리기 위한 겁니다, 여러분들. 특히 dating 어플을 하는 여자분이라면 dating 어플에서는 약속이 잡혔더라도 잠수나 약속 파토가 굉장히 굉장히 자주 날 수 있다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1, 2순위와의 약속이 파토가 났을 때 채워넣을 리스트를 만들어 둡니다. 여러분이 그 땜빵 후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약인 1, 2순위의 남자들과의 약속이 파토나면 그때는 만날 수 있고 아니면 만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땜빵? 와, 진짜 계열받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아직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그때 가봐야 알 것 같다 라는 말을 여자분에게 들었다면 이번 주는 선약이 있다, 연말이라 바쁘다와 같은 말보다는 조금 더 희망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기분을 나빠하기보다는 좀 긍정적으로 보면 좀 오히려 좋아해도 된다, 약간 이런 얘기죠. 1순위까지는 아니지만 3, 4순위 안에는 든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정말 정말 간절하게 잘해보고 싶은 가치가 높은 여자분이라면 3, 4순위가 어딥니까, 솔직히. 연애에서는 여러분의 감정에 매몰돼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의 감정조차 컨트롤하지 못하는 사람이 상대의 마음을 얻을 수가 있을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감정에 집중하고 힘들어하다가 좋은 기회를 자기 손으로 그냥 패대기 쳐버리는 바보 같은 일을 절대로 하셔서는 안 됩니다. 내가 현재 3, 4순위고 3, 4순위에 맞는 대우를 받는다고 기분 나빠할 게 아니라 나의 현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에 맞는 최선의 전략을 세우고 그 포지션에서 그냥 스나이퍼처럼 기다리면서 기회를 포착하고 있다가 그냥 확 낚아채 버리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실력이 있다면 어쩌다 온 기회더라도 절대 놓치지 않게 되실 겁니다. 그 실력을 어떻게 쌓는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바로 눌러버리시고 제 영상들 쭉 봐주시면 착착착 쌓이게 될 겁니다. 진짜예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여러분들 세뇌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바로 빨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3, 4순위라고 기분 나빠하면서 여자분에게 반감을 갖고 연락을 끊어버리거나 화를 내면서 관계를 끊어내 버린다면 여러분은 혹시나 잡을 수도 있는 여러분보다 높은 가치를 가진 여자분과 잘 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놓쳐버리시는 겁니다. 늘 여러분을 1, 2순위로 바라봐주는 여자분들이랑만 연애를 해서는 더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늘 뭔가 아쉬운 연애만 하셔야 돼요. 늘 성에 차지 않고 여러분 지인의 뭐 되게 예쁘고 되게 가치가 높은 여자친구를 보면서 와, 쟤는 어떻게 저런 여자랑 사귀지? 이러면서 부러워만 하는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될 겁니다. 그건 좀 너무 슬프잖아요. 그쵸? 솔직히 여러분을 1, 2순위로 봐주는 여자분이 여러분을 왜 1, 2순위로 봐주겠어요? 여러분과 운명이라서? 정신 차려 이 개새끼야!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욕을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다 여러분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이런 거 아시죠? 연애라는 게 그렇게까지 순진하게, 이렇게 순진한 원리로 이렇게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정말 철저한 가치 싸움의 세계예요, 연애는. 진짜로. 여자분이 여러분을 1, 2순위로 봐준다? 그거는 운명이라 그런 게 아니라 여자분의 가치가 여러분과 비슷하거나 더 낮기 때문입니다. 그니까 여자분이 봐도 여러분이 꽤나 많이 괜찮아 보이는 거고 1, 2순위로 여러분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여러분을 1, 2순위로 봐주는 여자분들은 만날 가치가 없고 만나지 마라 이런 게 절대 절대 아닙니다. 그 여자분들도 당연히 만나주시고 동시에 여러분을 3, 4순위로 바라보는 상대적으로 더 가치가 높은 여자분과도 열받는다고 연락을 그냥 끊어버릴 게 아니라 어떻게든 검을 맞대고 승부를 하면서 소중한 실전 경험을 쌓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늘 여러분과 가치가 비슷한 분만 만날 게 아니라 더 위로 올라가고 싶다면 여러분이 3, 4순위인 상황도 견뎌내고 그냥 쌍남자처럼 이겨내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가치가 높은 여자분과 잘 될 수는 없겠지만 제 영상을 보시면서 실전 경험을 계속해서 차곡차곡 쌓아가다 보면 곧 실력을 갖추게 되고 실전 경험을 쌓았다고 뿌듯해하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여러분이 꿈에 그리던 그 여자분과 사귀는 경험도 하게 될 겁니다. 정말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늘 꿈에만 그리던 그런 정말 예쁜 여자분과 연애를 하는 그런 경험을요. 여러분 진짜 진짜 할 수 있어요. 진짜로. 그리고 여자분이 아직 어떻게 될지 잘 몰라서 제가 스케줄 보고 말씀드릴게요. 그때 돼봐야 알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해놓고 나서 여러분이 약속을 제안했던 날이 다가오는데도 아무 말도 없다? 아니 그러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쵸? 만나는 거야? 아니면 뭐 그냥 시간이 없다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실 건데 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어떻게 대처를 해야지 가장 좀 좋은 대처가 될 수 있을까요? 제가 또 이런 것까지 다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진짜 제가 영상 이대로 바로 끝내려다가 여러분들 또 이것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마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제 마음을 알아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바로 착착 눌러주세요. 제발. 아시겠죠? 믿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어쨌든 그래서 대처에 대해서 마저 말씀을 드려보면 저렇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약속을 잡았는데 여자분의 저런 말이 나온 이후에 여자분에게 답장도 잘 오고 텐션도 나쁘지 않았다? 그럼 여러분이 만나고 싶은 전날 오전쯤에 한번 물어보세요. 바쁜 척하는 인영씨, 스케줄은 좀 체크해 보셨나요? 이런 식으로요. 여자분이 고민 중이었다가 아 그래 그냥 한번 만나보자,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과 연락을 하면 할수록 괜찮다고 생각을 했던 케이스인 거죠. 근데 만약에 저 말을 한 이후에 답장도 계속 세네 시간 만에 오고 답장 내용도 굉장히 성의가 없는 상태로 연락이 이어졌다? 그럼 스케줄 체크해봤냐고 물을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카톡 대화 텐션부터 살려내셔야 돼요. 제 다른 영상들 쭉 보시면 주옥 같은 대화법 꿀팁들이 잘잘잘 나와 있습니다. 오른쪽 위쪽에 태그 하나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 여자분에게 텐션이 나오지도 않는데 만나자고 계속 조르면 눈치 없고 부담스러운 남자만 될 뿐입니다. 그냥 스케줄 체크해본다 했던 말은 없었던 말로 치고 다시 약속 어쩌고 얘기 꺼내지 마시고요. 호감도부터 차근차근 쌓아가 주세요. 지금 호감도가 좀 부족한 상황이라 지금 얘기도 안 나오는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이 정말 이해가 안 될 법한 여자분의 암 걸리는 그런 말을 <laughs> 분석해 보았습니다. 여자분이 이해가 가지 않는 행동이나 말을 할 때 그 속마음과 굴러가는 상황을 알아야지 우리가 멘탈이 덜 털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멘탈이 온전한 상태에서 상황을 제대로 인지해야지 그에 맞는 대책과 전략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자분의 말의 의도 파악과 상황 파악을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들 반응이 좋으면 이 시리즈들을 계속해서 한번 만들어 봐 볼게요. 오늘 얘기한 거 말고도 뭐 다른 암 걸리는 그런 말과 행동들 많잖아요. 그쵸? 그런 것들 제가 한번 계속해서 만들어 볼 테니까 여러분의 반응을 알 수 있도록 어떻게 해주셔야겠죠? 어떻게 해주셔야겠어요? 좋아요, 구독 찹찹 눌러주셔야겠죠. 그쵸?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아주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썸과 연애를 하면서 다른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나 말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 제가 늘 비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또 이렇게 영상 마지막에도 행복한 연애 하시길 빌면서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못해솔로 김선생이었습니다.